우리가 조만간 크리스마스잖아요. 아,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세이가 크리스마스에 우는 걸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. 저 날짜 보시면요, 이천이십이 년 팔월이죠. 팔월이죠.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일일부터 오늘 것까지 싹 다 채증해놨습니다. 싹 다 채증해놨어요.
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 새해는 울면 안 돼.
그런
장사의 신은 우는 새에게 정말로 더 안 봐준대. 거짓말 하다 걸리면 산타도 도망가. 팩트 앞에서 눈물 짜면 형님들 다 웃는다. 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 새해는 왜 또 우는 건데? 장사의 신은 일하고 있는데 너는 또 변명 중이네. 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 새해는 울면 안 돼. 장사의 신은 우는 새에게 진짜로 더 안 봐준대.
아우, 기분 좋아!
메리 장사의 신.
자, 세이야, 네가 아무리 울어봤자 형은 널 용서하지 않을 거야. 혹시 세일러문이라고 들어봤니? 세일러문이 이런 얘기를 했거든. 널 용서하지 않겠다.
세일러문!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!
네, 이제 곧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우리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캐롤송을 우리 세이에게 좀 들려줬습니다. 뭔 말인지 아시죠, 형님들?